그렇죠. 아, 좋다. 막는다고 손 내리면 걸리면 돼요. 막을 때 손 내리면 안 돼요. 그냥. 그렇죠. 몸을 흔들어서 막으세요. 그렇죠. 몸 흔들어서. 그렇죠. 아, 좋다. 오이. 힘 조금만 빼고.
보고 해야 돼, 보고. 그렇죠. 보면서, 보면서. 형님 보면서 해야 돼, 보면서. 그렇죠. 걸리면 더 때려야죠. 주먹이 걸리면 더 때려야죠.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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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그렇지. 안 맞으면 되지 말고. 그렇죠. 걸리잖아요. 더 때려야죠. 그렇죠. 그렇죠. 더 때려, 더 때려. 더 때려야 돼. 더 때려야 돼. 지금 기회입니다. 더 때려야 돼. 더 때려야 돼. 더 때려야 돼. 더 때려야 돼. 더 때려야 돼.
배 비었어요.
더 때려야 돼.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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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그렇죠.
전재영 회원님 배 빈다, 배 빈다.
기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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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회. 바디 때려야지. 바디.
전재영 회원님 배 비었어요.
바디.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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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바디. 그렇죠. 바디 샷 배웠잖아요. body shot 배웠죠. 그렇죠. 어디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움직이고, 지금 움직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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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고. 머리 움직이고, 그렇죠. 머리 움직이고, 머리 움직이고. 머리 움직이고. 그렇죠. 주먹 다 했잖아. 또, 또, 또. 오케이.
아까 잽 배운 거 어디 갔습니까? 그렇죠. 잽 배운 거.
전재웅 명치를 좀 많이 때려요. 그럼 빨리 상대방이 포기해요. 그렇죠. 명치, 명치. 그렇죠, 그렇죠. 포기시켜야 돼요. 명치를 많이 때려가지고. 아, 너무 세요.
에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명치, 명치. 그렇죠. 가드 안 올리고 때리고 잽으로 팍 건드리고.
가드 내리지 말고. 그렇죠. 가드 내리지 말고 ducking이랑 위빙 배웠잖아요.
팍, 팍. 명치, 지금 명치.
Ducking weaving 하면서, 그렇죠. 몸 흔들어야 돼요. 머리. 그렇죠. 머리 계속 흔들어야 돼요. 리듬 타면서.
갈고리 모양 만들어서 명치 때리세요, 전재웅이.
그렇죠.
잽, 잽, 잽 때리다가, 잽, 잽, 잽 때리다가.
얼굴 또 빈다.
그렇죠.
가드 올리고, 그렇죠. 흔들면서 머리 흔들어야 돼요.
그렇죠.
머리 안 맞으려면. 그렇죠. 머리 안 맞.
얼굴 주고, 얼굴 주고, 얼굴 주고, 얼굴 주고.
그렇죠. 안 맞으려면 흔들면서 가만히 있으면 샌드백이에요.
그렇지. 명치 주고, 또 얼굴 주고, 얼굴 주고, 얼굴 주고, 얼굴 때려야 돼.
흔들어야 돼요. 흔들어야 돼요.
얼굴, 얼굴.
그렇죠. 때리면서 흔들어야 돼요.
얼굴 때려야 돼. 그렇지. 얼굴, 얼굴. 지금 명치. 놓쳤어요. 얼굴 때리세요.
그렇죠.
우리 전재용에서 얼굴 때리세요. 그렇죠. 얼굴. 얼굴 좀만 때리세요. 그렇지. 이제 올라옵니다, 손. 그렇지. 버텨야 됩니다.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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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이, 배 넣었다.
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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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그렇지. 명치, 명치, 명치.
맞을 거 생각하고 큰 거 하나 노려보세요. 그냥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거 맞는다 생각하고 같이 한 번 더.
명치. 전재용님 지금 명치. 끝나면 끝납니다.
그냥 체력 없으니까 맞는다 생각하고 큰 거 한 번 더.
지금 명치 맞으면 끝납니다. 지금 명치 맞으면 끝납니다. 명치, 명치, 명치.
그렇죠. 그런 거.
이때 왼손으로 명치 때려야 돼. 그렇지, 그렇지.
가드 올리고 가드 올리고
명 마무리 명치까지. 치다가, 치다가, 얼굴 치다가, 얼굴 치다가, 그렇지.
한 번 더 가드로 받아주다가. 그렇죠. 가드로 받아주다가.
얼굴 치다가.
그렇죠. 또 똑같이 가드로 받아주다가. 에이, 막혀요. 체력 빠집니다. 그러면.
이제 왔다.
그렇죠. 삼십 초.
얼굴 톡톡톡 치다가. 그래서 톡톡톡. 톡톡톡. 그래서 얼굴 톡톡톡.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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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그렇죠, 그렇지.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막을 거 막고 때릴 거 때리고.
얼굴 쳐야 돼, 얼굴 쳐야 돼, 얼굴 쳐야 돼요. 상대방 주먹 못 이기게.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전재용이 얼굴 치세요. 그렇지.
오케이.